일기예보. 일기예보를 듣고 알 수 있는 정보는 무엇인가요? 날씨 정보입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몇 도일 거라고 예상되나요? 20도에 따뜻한 19도입니다. 춘천의 일요일 날씨는 어떤가요? 20도의 따뜻한 날씨입니다. 우린 이제 동물이 내는 소리를 볼 거예요. 사람은 어떻게 소리를 내나요? 성대를 울려 소리를 냅니다. 개나 닭이 다양한 소리를 내지 못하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성대나 입과 혀의 생김새가 사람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보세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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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러 가지 소리를 낼 수 있죠, 사람은. 네, 우리가 물고기의 소리를 들을 수 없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예, 우리가 들을 수 없는 높낮이로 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근데 들리지 않아요? <laughs> 근데 빠끔빠끔 소리를 들리지만 다른 말소리는 안 들리나 봐요. 그쵸? 동물이 내는 소리를 다시 읽고 문단의 중심 내용에는 동그라미표, 뒷받침 문장에는 세모표를 해보세요. 1. 1문단의 중심 문단은 동물들이 소리를 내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성대를 이용하여 소리를 내는 동물도 있고 다른 부위를 이용하는 동물도 있습니다. 성대가 이건가요? 성대를 내는 것도 있고 발음막을 발음끈을 내는 그런 자도 있습니다. 매미가 그럽니다. 매미가 발음끈으로 하고요. 그리고 닭이나 강아지, 사람, 저 같은 사람이 성대를 이용하여 소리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문단의 중심 문단은요. 개나 닭은 사람과 같이 성대를 울려대지만 다양한 소리를 내지 못합니다. 자, 그럼 우리 <laughs> 3문단의 중심 문단을 볼까요? 자, 매미는
자꾸 발바닥이 나와. 발바닥이 부채처럼 자꾸만.
<laughs>
약간 귀마개야, 귀마개.
매미는 발음끈으로 소리를 냅니다. 그럼 우리 4문단의 중심 문장을 볼까요?
핸드폰이야. 여보세요? <laughs>
<laughs> 잠깐. 물고기는 몸속에 있는 부리로 여러 가지 소리를 냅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 5문단의 중심 문장을 보겠습니다.
중심문단.
이렇게 동물은 자신만의 방법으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봐요. 발바닥도 안녕!